예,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신의 장훈 변호사입니다. 이틀 전에 영화 봤습니다. 재밌더라고요.
야, 김덕희가 누구야?
세탁 공장에서 일하시는 평범한 애 둘 키우시는 어머니이신데 보이스피싱 조직한테 삼천이백만 원을 이제 뜯겼어요. 경찰에 신고를 했지만 경찰에서는 조사해 봤더니 대포폰이었다. 그리고 당신이 보낸 그 계좌도 대포 계좌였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수사를 못한다. 잡을 수가 없다. 수사를 종결하겠다. 이렇게 경찰이 얘기를 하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주인공이 이제 너무 분노도 하고 그러던 찰나에 자기한테 그 사기를 쳤던 그 사람한테 다시 전화가 옵니다.
제가 아는 것 다 말할게요.
그냥 신고만 해주세요.
이번에는 진짜다. 자기가 이 범죄 단체에서 벗어나고 싶다. 어, 결국에는 그 조직의 총책까지 잡는 그런 영화 되겠습니다. 영화상으로도 그렇고 아마 실제로도 그랬을 거예요. 수사를 포기하다시피 했는데 그 내부 고발자의 결정적인 제보와 그리고 주인공이 직접 뭐 칭다오까지 가가지고 증거를 수집해서 결국에는 어, 총책을 잡기는데 성공하기까지 했단 말이에요. 영화에서도 그 포스터가 여러 번 나오는데 보이스피싱 신고보상금 최대 일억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보이스피싱 신고보상금을 일억 원으로 책정해 놓은 것도 이렇게 맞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경찰에서는 실제 사연의 주인공한테 보상금 백만 원을 제시를 했고, 실제 사연의 주인공은 최대 일억 원이라고 해놓고 백만 원이 이게 뭐냐라고 하면서 거부를 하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보면은 신고보상금을 지급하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피해 금액이 오십억 원 이상인 사건의 경우에는 최대 일억 원, 그보다 더 미만의 사건인 경우에는 뭐 최대 이제 뭐 오천만 원, 사회적 이목이 집중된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 최대 천만 원, 기타 사건 같은 경우에는 최대 백만 원. 근데 이 사건은 경찰이 기타 사건으로 분류를 해가지고 백만 원을 제시를 했다. 그리고 또 백만 원을 제시한 이유에 대해서 예산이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어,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기준에 따라 본다고 하더라도 이 사건이 실제로 이제 피해 금액이 얼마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실제 피해 금액이 뭐 오십억 원 아마 이상이지 않았을까 싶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일억 원을 지급해야지 맞는 게 아니었나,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신고 보상금 그 지급 결정에 대해서 사실은 행정소송을 하면 됐던 거였거든요. 행정소송을 하면은 법원에서는 다르게 판단을 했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분은 그걸 안 하셨고, 또 행정소송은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결정 또는 처분이 있은 날로부터 최대는 일 년, 그리고 그걸 안 날로부터는 구십 일, 그 사이에 소송을 제기를 해야 되는데, 이전에 이제 그 기간이 이미 다 지나버렸죠. 그래서 아, 안타깝지만은 뭐, 어, 소송을 통해서 이제 구조받기도 어려우신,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실제 영화를 보면은 그 총책이 굉장히 극악무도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고액 알바라는 식으로 소개를 해서 이제 뭐 어디다 몰려가지고 고액 알바인 줄 알고 왔던 그런 사람들을 바로 감금을 해서 무자비하게 폭행을 하고 뭐 여권이랑 이런 거 다 뺏고, 그런 다음에 이제 강제로 그 일을 시킨단 말이에요. 말을 안 듣는 조직원, 그리고 탈출하려고 하다가 잡힌 조직원, 이런 조직원들을 실제로 살해하기도 하고. 근데 실제 사건에서도 그랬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좀 각색이 있지 않았나 싶기는 한데, 아무래도 실화 기반 영화다 보니까 뭐 총책은 뭐 어느 정도 형을 받았다 이런 내용이 나왔을 줄 알았는데 그런 내용이 안 나왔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또 찾아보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십육 년도 사건이라고 하니까 이천십육 년도부터 한 이천십팔 년도 정도까지 기사를 한번 찾아봤어요. 화성 동부경찰서였고, 화성 동부경찰서는 수원지검 관할이고 법원은 수원지방법원 관할입니다. 근데 이 시기에 수원지검에서 보이스피싱 총책을 검거를 해서 기소를 했다라는 그런 기사가 있었고, 나중에 또 찾아보니까 얼마 후에 수원지방법원에서 그 보이스피싱 총책에 대해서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다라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 기사의 내용에 따르면 총 피해액 규모는 이제 오십이억 원이었고, 그리고 발생한 날짜나 뭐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아마 이 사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은 이 사건의 그 총책인지는 사실, 어, 확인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영화에서는 굉장히 통쾌하게 그 나중에는 경찰이랑도 이렇게 굉장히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고, 경찰도 너무 고맙다, 내가 잘못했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근데 실화는 조금 더 이렇게 씁쓸한 그런 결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도 이분이 내부 제보자로부터 제보를 받아서 경찰에 그 총책에 대한 그 정보를 다 이렇게 제공을 했다라고 해요. 이름, 뭐 나이, 그리고 어, 한국에 이제 입국 예정 날짜, 이런 것까지 다 얘기를 해줬고, 경찰이 결국에는 검거에 성공을 했다라고 하는데, 검거를 했을 때도 제보자의 결정적인 도움이 있었다 이런 얘기는 쏙 빼고 자신들의 공인 것처럼 그렇게 발표를 했고, 그리고 나중에 그 신고보상금도 처음에는 안 줬대요. 실제 그 사연의 주인공이 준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줘야 될 거 아니냐라고 했더니 그때서야 백만 원 줄 테니까 받으려면 받고 말라 말아라 뭐 이런 식이었다라는 거죠. 일을 이렇게 처리한 거에 대해서 이분은 진정도 내고 막 그랬는데, 처벌을 받은 사람은 담당 여직원 한 명, 그것도 업무를 좀 이렇게 지연해서 처리했다라는 걸로 경고, 이 정도 처벌, 처벌밖에 안 받았다라고 하고, 실제 내용은 많이 좀 씁쓸하게 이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얼마나 억울했는지, 이럴 줄 알았으면은 내가 왜 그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이렇게까지 내가 했나라고 하면서 뭐 청와대에 진정도 많이 놓고 이렇게 하셨다라고 하는데, 경찰은 어, 우리는 뭐 잘못한 거 없다, 절차대로 처리했다, 이런 입장만 계속 어, 반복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영화에서 보니까 변호사는 딱 한 번 맨 마지막에 그분이 그때 피해액이 삼천이백만 원인가 그러는데, 아, 액수가 정확하게 안 나긴 합니다만 이억인가 삼억인가 줄 테니까, 응? 합의 좀 해달라. 그러니까 총책의 변호사죠. 이렇게 아, 뭐 이건 진짜 로또 맞은 거다 막 이러면서 막 합의해달라라고 막 사정사정하고 막 그 덕희 주인공은 뿌리치면서 차 몰고 이러면서 이제 가버리는 뭐 그런 장면이 있는데, 변호사가 그렇게까지는 <laughs> 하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어, 합의를 대신 진행해 드리고 이제 협상을 저희가 대신해 드리고라고 하는데, 합의라는 게 피해자에게 사과를 하고 보상을 하고 내가 맡은 피고인에게 용서하겠다라는 이제 의사를 표시해 주는 그런 일련의 과정이 이렇게 합의인데, 쫓아가서 사정한다고 그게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보통은 전화통화로 보통 협상을 많이 하고, 그리고 피해자 쪽에 변호사가 선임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변호사끼리 이제 많이 얘기를 하고, 네, 그렇게 합니다. 제가 변호사 생활하면서 보이스피싱 사건 많이 했었거든요. 총책이 잡힌 사건은 제 경험상 한 번도 없었어요. 최근에 이제 했던 사건들도 영상에서 여러 번 다뤘던 것 같은데, 뭐 인출책, 전달책 이런 분들만 잡힌단 말이에요. 당연히 이제 피해자 신고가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잡히는 건데, 보이스피싱이니까 연락을 받았던 전화번호나 이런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전화번호를 따보면은 대부분 대포폰이거나 아이피를 변경하고 뭐 전화번호를 이렇게 변환하는 방식의 네, 그런 수법을 쓴단 말이에요. 그런 것까지 확인이 되면 그 이상 수사해 나가는 거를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그분들 나름의 고충이 있겠지만, 변호사인 제가 봤을 때는 총책을 이렇게 잡기 위해서는 그 영화에도 나오는 뭐 콜센터부터 타고 올라가지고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력이 부족해서인지 아니면은 해봤자 어차피 못 잡는다라고는 그런 생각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실제로 거기까지 수사를 잘 안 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는 <laughs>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영화 리뷰까지 하게 될지는 몰랐네요. 그 영화를 보면서 정말 뭐랄까요, 막 답답한 그런 느낌도 이렇게 받았었는데, 실제 사건을 제가 진행하면서도 늘 느꼈던 거는 경찰이든 검찰이든 수사기관에서 총책까지 이렇게 타고 올라가려는 그런 수사를 너무 소홀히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제가 정말 많이 느꼈었거든요. 근데 이 영화에서도 이제 그런 장면들이 정말 가감없이 나왔던 부분은 굉장히 어, 현실과 이렇게 닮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신고보상금 같은 경우에는 하, 참 이 영화를 보고 어, 실제 주인공이 그 당시에 이게 소송으로 가능하다라는 거를 아셨으면은 어, 소송을 하면은 이제 그것보다는 훨씬 많이 받지 않으셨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도 필요한 그런 정보들을 최대한 풀어드릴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